자, 이렇게 폭스의 파랑을 남들로 오랜 기간 동안 써보면서 느꼈던 느낌을 사용 최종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칼집에 그래서 박음질이 뜯어졌죠. 칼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 칼날 부분이 이 실밥 부분을 건드려서 결국은 이렇게 많이 벌어진 상황이 생깁니다. 칼집이 이렇게 허리에 찬 상태에서 분리가 가능한 벨트 클립 방식이라는 건 굉장히 유용하고 마음에 듭니다. 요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하지만 칼 자체라든가 이 칼집 내부의 어떤 그 구조 이런 것들은 좀 취약합니다. 보다시피 넣고 빼면서 안쪽으로 넣는 이 부분, 칼날이 다 이렇게 닿아서 얘를 쓸고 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실밥이 터져 버립니다. 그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이 내부에다가 별도의 플라스틱 강화된 어떤 안전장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없습니다. 이건 플라스틱 아니고 이거 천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칼날이 들어가면서 이 아래쪽 부분 실밥을 잘라버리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어, 구조적으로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. 그 다음 칼 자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칼 자체가 내구도가 상당히 떨어져요. 보시다시피 여기 휘어진 게 보이죠? 다른 사용자의 어떤 리뷰를 보게 되면 어떤 분은 여기 이빨이 완전 부러져 나간 경우 있습니다. 칼날이 완전 뜯겨져 나가 버렸어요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그런 걸 고려해서 조심조심 씀에도 불구하고 좀 경질의 나무, 딱딱한 나무를 초핑하다 보니까 그때 참나무였던 것 같아요. 참나무를 초핑하다가 이 타격한 요 부분이 휘어져 버렸습니다. 보이시죠? 휘어졌다고. 휘어졌어. 날이 이렇게 먹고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 두께는 한 3mm 정도 뭐 적당하다고 보는데 강재도 나쁜 강재 아닙니다. 12C27이라는 남들 고급 스테인리스 강재가 사용됐고 제작하는 브랜드도 폭스나이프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떤 나이프의 마감이라든가 사용된 재료는 좋은데 문제는 이 구조 자체에서 나오는 건지 아니면 열처리를 잘못해서 그런지 지금 이 파랑 자체의 내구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. 이 정도 굵기의 일반적인 중국산 뭐 3CR 13MOV 저가 스테인리스 강재가 사용한 모델도 이런 경우가 없었거든요. 이렇게 날이 쉽게 휘어진 경우 없었는데 요거는 날 손상이 쉽게 옵니다. 내구도가 좀 떨어져요. 그리고 이빨이 좀 잘 나가는 케이스입니다. 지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자잘하게 이빨이 나갔어요.
그래서 이 날 자체 full flat 스타일인데 어떻게 보면 이 그라인드 자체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. 전체적으로 쭉 폭은 넓은데 full flat에서 갈다 보니까 엣지 쪽이 얇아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, 일반적인 3mm 가다가 뭐 saber grind 스타일로 해서 좀 예각이 아닌 둔각으로 세워놓은 것에 비해서 얘는 이제 full flat 스타일로 일반 나이프와 비슷하게, 나이프도 사실 이렇게 폭이 넓으면 full flat으로 이 두께가 3mm 정도로 쭉 하면 끝부분이 얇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런 어떤 단점이 그대로 이 정글도에도 적용시켜 놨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더 장점이 아닌 단점이 되어버렸죠. 그래서 이렇게 강한 나무들 만나면 이가 손상되거나 날이 휘는 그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. 자, 여기 날 자체의 성능상의 이제 단점, 뭐 그런 어떤 제가 느꼈던 문제점이고요. 그럼 손잡이에도 문제가 있습니다. 손잡이가 나름대로 인체공학적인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. 하지만 보시다시피 여기 테이프가 감겨져 있습니다. 이유는요, 이게 타격을 하다 보면 이 리벳이 풀려버립니다. 리벳이 풀려요. 이게 양쪽으로 또 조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튀어나와요. 벌어져 가지고 결국은 조이더라도 계속 풀립니다. 타격을 하면 할수록 진동에 의해서 계속적으로 이 나사가 풀리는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을 그냥 지금 테이프로 감아놓은 상태입니다. 그런데 좀 돌출되어 있죠. 사용하다 보면 튕깁니다. 이런 현상들은 또 어떤 문제에서 비롯되냐면 진동을 잘 흡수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타격을 했을 때 타격했던 이 날 자체에서 전달된 진동이 손으로 그대로 오는 문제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나사 풀림 현상과 함께 손이 아픕니다. 이 진동에서 손이 아픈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 자체는 제가 봤을 때 디자인이 좀 잘못된 그런 어떤 제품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뭐 저가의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런 어떤 플라스틱 몰딩 방식으로 해서 이 tang 노출 자체를 안으로 감싸버려서, 그래서 오히려 더 진동 흡수도 용이하고요. 그 다음 노출된 tang이 이제 이 녹에 뭐 노출되는, 그러니까 녹 문제가 발생한 땀에 이 손바닥에 땀이 노출되겠죠. 이 손바닥에 땀 나는 것이 그대로 tang 자체에 이렇게 전달되기 때문에 굳이 이런 것들은 skeletonize 방식의 tang 구조 아니더라도 그냥 어느 정도 손잡이 모양을 유지하면서 full tang 스타일 유지하면서 몰딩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데, 아마 요것은 제조사가 깊게 테스트를 하지 않고 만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아쉽습니다. 그래서 손잡이 자체도 오래 쓰다 보면 나사 풀리면서 진동이 많이 느껴지고, 날 자체도 그렇게 내구도가 뛰어나지 않고 오히려 저가의 중국산 제품보다 어떻게 보면 내구도, 특히 날에 대한 부분에서 좀 취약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총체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. 하지만 제가 그래도 챙겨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좀 가볍고 남도 다루기가 좋아요. 이런 단점을 이해하고 쓴다 그러면 뭐 그럭저럭 쓸만한 정글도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나무 한번 처리해 볼게요. 이게 아카시아 나무입니다. 아카시아 나무 단단하죠? 상당히 단단해요. 또 날 휠 것 같은데. 예, 손에 진동이 전달됩니다. 통증을 유발해요. 계속적으로 타격을 하다 보면 타격할 때 발생되는 진동이 손끝으로 전달돼서 통증을 유발합니다. 그래서 물론 장갑을 끼면 이런 부분이 뭐 남들로 줄여줄 수 있겠지만 장갑을 끼지 않은 상태였을 경우에는 이 손잡이 자체 구조, 이런 skeletonize 방식의 노출된 tang 이런 것이 오히려 이 디자인, 이 모델의 단점이 되어버립니다. 지금. 오, 날에 열이 많이 발생해요. 마찰열이 많습니다. 어쨌거나 보시면 여전히 날 부분에서 휘어진 것이 보이죠. 자, 뭐 추가적인 날이 휘거나 이빨 나간 부분은 없습니다만 딱 찍은 상태에서 비틀어지거나 그럴 경우에 굉장히 취약해요. 날 자체의 내구도가 좀 취약하고, 스테인리스다 보니까 탄소강보다는 좀 무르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12C27이라는 이 탄소강 자체가, 이 스테인리스 자체가 탄소 함량이 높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엄청 무른 그런 또 강재는 아닙니다. 하여튼 제 개인적으로는 parang XL이라는 이 모델, 폭스나이프의 파랑 XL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아니에요. 자, 이 제품이랑 엘크릿지의 미니 정글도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가격은 뭐 비교할 수가 없어요. 한 5분의 1 정도 훨씬 쌉니다. 이게 한 2만원 중후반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물론 엘크릿지의 미니 정글도가 좀 짧은 편입니다만 그래도 성인이 충분히 풀 그립이 가능한 그런 어떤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께는 얘랑 얘랑 비슷해요. 저 두께 차이 별로 안 납니다. 3mm 정도 돼요.
그죠? 두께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제품의 단점인 skeletonize, 노출된 tang 구조가 아닌 오히려 저가 방식으로 만들어진 몰드된 이렇게 플라스틱 손잡이가 훨씬 더 어떻게 보면 녹방지도 되고요. 그 다음 충격 흡수에 유리합니다. 이 제품보다 오히려 더 그런 부분에서 장점을 가집니다. 날길이 따진다 그러면 자, 차이가 있어요. 두께는 엘크리지가 조금 얇은 것 같아요. 얘가 한 3, 얘가 몇 밀리인지 모르겠네. 조금 엘크릿지 제품이 조금 얇은 것 같습니다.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자, 다시 한번 스펙을 체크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 날 갈림 방식이 요 같은 경우는 saber grind 방식으로 되어 있죠. 그 다음 얘 같은 경우 완전 full flat. 오히려 날폭이 넓기 때문에 얇은 두께에서 이렇게 날폭이 넓을 경우에는 엣지 부분이 약해질 수 있는데 그 단점이 그대로 이렇게 노출돼서 실제 날이 휘어진 부분이 생겼죠. 얘 같은 경우는요, 생각보다 엣지 유력이 좋습니다. 이것도 3CR 13MOV 이렇게 단순히 스테인리스 강재로 써있지만 중국산 저가 강재가 사용됐어요. 이렇게 더블 엣지 이렇게 들어가 있죠. Hollow grind입니다. Saber grind 같으면서도 또 안쪽으로 움푹 패인 스타일의 hollow grind 그런 방식이 적용됐고 끝에다가 한 번 더 엣지를 세워줬어요. 자, 어쨌거나 요곳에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엣지 강도는 충분히 저 나무를 쳐낼 때 큰 문제가 없어요. 없었어요. 보시면 길이가 좀 짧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지금 아카시 나무, 단단 아카시 나무를 쳐낼 때 비껴 맞더라도 손의 진동이 상대적으로 덜 느껴집니다. 이렇게 타격을 하더라도 날이 손상된 부분이라든가 이가 휘거나 빠진 부분이 없어요. 그죠? 제가 또 여러 번 계속 사용해왔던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단단한 나무를 치더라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꼭 정글도의 강재가 좋다고 해서 내구도가 뛰어나거나 성능이 뛰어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. 가성비는 얘가 훨씬 낫죠. 휴대성 부분에서도 낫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것들도 캠핑용으로 보다 뭐 여러가지 농사일을 하실 때 간단하게 잡목을 제거용으로 나쁘지 않습니다. 가볍고 성능도 좋고 충분히 가성비도 뛰어나고 부담 없는 가격이죠. 그래서 지금 느끼는 부분에서는 폭스 parang XL보다는 얘가 더 실사용 느낌이 좋아요. 이런 뭐 자잘한 잡목들 제거하기는 오히려 폭스 parang XL보다는 여기 엘크릿지가 가성비가 좋아요. 이건 참나무입니다. 참나무. 그죠? 자, 이렇게 참나무를 이렇게 내리치더라도 날 손상이 없습니다. 계속적으로 써왔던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때까지도 날의 어떤 이상이 없어요. 뭐 때로는 이렇게 꺾은 적도 있습니다. 이렇게 그렇다고 하더라도 날의 손상 부분이 없어요. 근데 폭스 parang XL은 그런 식으로 찍은 상태에서 뽑아내면서 암이 꺾어지거나 이럴 때 날이 휘거나 이빨이 손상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저가 중국산 강재가 제대로 열처리한다 그러면 엣지의 내구도 부분, 엣지의 강성은 충분히 괜찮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. 역시 엘크릿지에서 나온 쿠크리 스타일 정글도입니다. 미니 정글보다는 좀 길이가 있기 때문에 좀 스윙하는 부분에서 효율성은 더 낫죠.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. 이 제품 자체 손잡이 이런 것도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긴 한데 단점이 이 엣지가 약합니다. 오히려 똑같은 엘크릿지의 3CR 13AOV 차이나 중국 강재가 사용되는데 얘 같은 경우 엣지가 약해요. 지금 중간중간 이빨이 나갔습니다. 이빨이 좀 자잘하게 나갔어요. 엣지 강도가 오히려 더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뽑기 운이 없잖아 좀 있습니다. 뽑기 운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은 사용해서 보면 강한 나무들을 다루기에는 조금 주의가 필요하다는 게 느껴집니다. 두께에 비해서 날폭을 길게 뺀 상태에서 또 그라인드는 좀 예각으로 만들다 보니까 아마 그런 문제 있는 것 같아요.
여기 또 새롭게 이빨이 조금 손상왔네요. 그죠? 아까 없던 부분. 타격한 부분의 중간중간 얘가 약간씩 누운 부분이 보입니다. 여기, 여기랑 이런 부분들 자잘하게 날이 좀 눕는 문제가 있어요. 성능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 충분히 스윙할 때 효율이 나오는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적당하게 휴대 부피도 좋고 무게감도 상대적으로 가벼운 편이라 마음에 드는 남도 정글도긴 한데, 네, 요거는 이빨이 좀 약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험한 작업, 굵은 나무 작업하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. 자잘한 잡목 제거하기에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한 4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쓰긴 하지만 엣지가 약하다는 이런 단점을 알고 사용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잡목 제거용으로는 좋아요. 잡목 제거는 좋습니다. 근데 이런 굵은 나무들 이런 거 다루기에는 엣지가 그렇게 튼튼하지 못해요. 딱 나이프를 사용하다 보면 어느 정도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거나 하면 어디에 쓰면 좋겠다는 안으로 견적이 좀 나오는데, 얘는 hard use, 그러니까 험하게 쓰거나 굵은 나무를 다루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. 내구도가 떨어져요. 오히려 엘크릿지 미니 정글도보다 내구도가 엣지력이 떨어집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날폭이 더 길고 날을 세는 각도 자체가 좀 더 예각이라서 그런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긴 한데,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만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뽑기운일 수 있지만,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다른 것들을 사용해 본 느낌에 비해서는 엣지의 내구도가 높지 않다는 게 제 개인적 사용 느낌입니다. 이런 자잘한 나무들 다루기 좋아요.
이런 식으로 잡목들 정리하고 다듬기는 딱 좋은 사이즈, 길이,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가격도 크게 부담이 없고, 이건 hard use 험하게 쓰기에는 엣지가 약하다.